デ전ョンへそね。 잊은 그 사람 너무도 맘에 들어 그 부산까지 날아가고 말았네 어떡하든 내 마음을 전해야 할 텐데 무심한 저 여자 뒤도 한 번만 돌아보니 잊지 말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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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내 마음을 전해야 할 텐데 무시원 처녀잡기도번돌아보게 벗기지만 바람에 날리는 저녁 한국 날씨 정말 고약한 홍천까지 오고 말았네. 홍천호잘 아, 오셨어요. 좋습니다. 잘 하셨어요. 네, 잘 하셨어요. 예, 말씀하세요. 아니, 진짜 좋은 노래 많네요. 네. 어, 좋은 노래 많지. 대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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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그러니까 아니, 해봐. 새삼, 음. 새삼 네. 느껴요. 지금 네. 정선희 씨가 네. 음. 지금 아시는 분들, 가수님들 보니까 음. 저도 음. 이름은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음. 노래를 옆에서 듣다 보니까 네. 야, 이렇게 좋은 노래가 많구나. 그럼요. 좋은 노래 많아요. 소리씨 스타일이야. 노래야. 아왜냐면더 어. 아, 그러니까. 잘할 수, 수, 수 있어 마찬가요 어, 뭐, 어. 내리고 말안 해. 오케이. 어, 만약에 이게 소리 스타일이 유튜브 방송 아니었으면은 이 놈이가 네. 알릴수 있겠어요. 그렇죠. 어. 그렇죠. 있는 사람들은 이제 쓰고 다니게 나. 야, 이 사람들. 하도가 누구예요? 선희 네? 어. 친구 우리 친구. 하도가 우리, 누구냐고? 우리, 하도 우리 같이 내다니는 하도한테 얘기해 버린데. 아니 저기 KTX 승무원이야. <웃음> <웃음> 승무원이 좋아하는 친구는 이 가사를 보니까. 누구나 경험해본, 그렇지. 목장님도 그런... 한번 질문 가보세요. 나도 가는... 경험해본 거는, 경험 안했 우리는, 네. 우리는 네. 저, 우리는 저는 그런 어디면... 적없습니다 열차, <laughs> 열차에서는, 열차에서, 보고 열차에서는, 열차에서는 그런 게 없고, 그 보통 버스에서, 아, 우리가 고등학교 아, 때 있잖아요. 이쁜 학생이 있으면, 저어서 내려야 내 버스 끌어, 아, 가어라 그래, 그렇게 했어요? <laughs> 저는 바로 끌고 내려버리는데. 아, 아 어? 바로 끌고 내려야지. 우리 버스에서 내리자. 어, 아니요, 우리는 그죠? 따라가지 않아. 부산역에서 내려야 그, 되는데 수영동까지 내려오. 가고 버스. 아, 어, 그럼 버스 아니, 그래서 내려오. 요즘 광고가 나왔잖아요. 음, 앞전에 음, 광고들은 그러니까, 저딱남자들은저 음. 음. 여기서 내려요. 내요내리라 <laughs> <laughs> <똑같이> <laughs> <내리는 웃음> 요즘은 말을 해. 저 여기서 내릴 거예 그때는 다음에 내리는 우리 나대길 <laughs> 가수님 <가서는 웃음> 말을 못 해서 따라간 거고. 요즘 바로 여기서 내려. 요 요즘은 그렇지. 맞아. 요즘은 여자분한테가세저 여기서 내리는데요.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같이 내려.